대표님은 또 인테리어 같은 거 이외에 어떤 힘드셨던 점이나 그런 일화가 혹시 좀 없으실까요? 물론 지금만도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아까 뭐 마케팅 사기당했던 거, 인테리어 사기당했던 거, 뭐 그런 것들 아까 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카페 이제 운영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제가 이제 제일 안 되는 시기에 초창기에 2015년도에 이렇게 카페에 혼자 손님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있으면 들어오시는 분들마다 다 저를 비난하시는 거예요.
비난?
그러니까 아, 왜 안 되는지 알겠다. 뭐 접어라.
아,
요즘에 카페 이 자리에 누가 카페를 차리냐. 뭐 그런 말들. 그리고 이제 카페에서 일어나는 와중에 이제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이제 혼자 안 되는 카페를 하고 있으니까 돈이 이제 없고 하니까 오시는 분들마다 저한테 조금 심하게 말을 하신다던가 그런 상처들이 저는 조금 되게 힘들었거든요. 내가 돈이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제 어느 모임에 가나 제가 되게 나쁜 사람 취급을 받고 다른 사람들도 조금 저를 그냥 함부로 대하고 이럴 때 사실 저는 그게 되게 힘들었어요. 아, 그날 어느 날 집에 갔는데 너무 죽고 싶은 거예요. 못 견디겠고 이게 언제까지 계속될지도 모르겠고 매일매일 노력한다고 해도 매출은 달라지지 않고 그 시절에 이렇게 집에 와서 있는데 유튜브에서 어떤 알고리즘 때문인지 제가 김미경 선생님을 좋아하거든요. 김미경 강사님.
아, 네.
근데 김미경 강사님이 자존심 참는 것도 능력이다. 자존심 버리고 다녀라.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자존심 부려서 이렇게 힘든 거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아, 난 어차피 잘 될 사람이니까 자존심 같은 건 버리고 나를 지금 이렇게 무시하는 사람들, 이렇게 뭐 막대하는 손님들이나 주변에서 내가 돈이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무시하는 사람들에 대한 상처는 그냥 내가 버리고 아, 그분들은 나를 더 성장시켜주는 나의 스승이다 라고 진짜 마음을 딱 먹었어요.
와,
그랬더니 그 멘탈로 계속 여기까지 왔던 것 같아요. 지금 만약에 별거 아닌 거에 계속 아, 저 손님 왜 또 나한테 뭐라고 하지? 뭐 다른 데 가서 받았던 상처들 다 이렇게 하나하나 생각하고 했으면 여기까지 오진 않았을 텐데 그냥 그때 힘으로 저는 계속 버티고 있고 그래서 잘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와,
그래서 저는 그 힘으로 아직도 여기까지 버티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때가 가장 힘들었고 그 힘든 과정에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보통 그렇게 한마디를 듣고 다 깨달음이 오기가 또 쉽지 않은데,
근데 절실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그 한마디에 이제 왜 그런 순간 있잖아요. 누가 막 항상 뭐라고 해도 그냥 견딜 수 있다가 어느 날 되게 힘든 날에는 그냥 툭 하면 쓰러질 것 같은 그런 날 있잖아요. 그날이 딱 그날이었는데 그냥 그 한마디가, 그 영상 속의 그 한마디가 위안이 됐고, 아, 내가 견딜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대표님 그런 적 없으세요? 너무 이제 초창기에 주변 상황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어서 막 쓰러져서 힘들고 다 포기하고 싶었던 적 대표님도 있지 않으세요?
네, 저도 이제 장사를 한 5년 정도째 하고 있을 때였는데요.
네.
나름 열심히 해서 어느 정도 성과도 그래도 올리고 매출도 어느 정도 나오고 그랬던 시기였는데, 당시 이거는 뭐 명백하게 제 잘못인데 세무조사를 받았어요. 장사 5년 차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세무조사를 받았고 제가 당시 세무적으로 잘못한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가산세와 추징금 뭐 이런 것들을 내게 됐고, 딱 그렇게 된 상황에서 정말 절망의 끝까지 떨어졌다고 표현할 수 있을까?
음. 음.
거의 세금과 추징금만 해도 2억 8천 정도 제가 내야 됐기 때문에 거의 제가 갖고 있었던 당시 돈보다도 더 많은, 네, 막 대출을 받았고 또 카드 할부를 또 이용해야 됐고 뭐 그러면서 정말 밑바닥까지 떨어졌던 그 순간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와. 네. 네.
네.
음.
내가 이렇게 세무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세무사가 그냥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에 그냥 그래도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서 안일하게 뭐 처리했던 것들이 사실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고, 하지만 이제 세무뿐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잖아요.
네. 음. 네.
우리가 오늘 얘기했던 주제들, 사업을 하면서 필요한 것들, 초밥집을 하면서 음식점을 하면서 뭐 카페를 하면서 필요한 것들을 그 다음부터 저도 좀 겸허하게 겸손하게 공부하고 받아들이고 조금씩 성장시키고 그런 나날들이 없었다면 오히려 지금 더 그저 그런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정말 밑바닥 저 골짜기까지 떨어졌다 보니까 네, 여기서 이제 빨리 올라가고 싶은 마음에 어떻게든 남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공부를 했고, 네, 그 과정이 없었다면, 그런 시련이 없었다면, 근데 너무 대표님하고 거울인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어, 네. 떨어졌다가 오니까. 네. 음. 네. 아니, 저는 그 건프로님도 대표님을 너무 겸손하다고 표현하시고, 그리고 제가 배민 아카데미에서 대표님을 소개받았을 때 대표님 너무 대단하신 분인데 다 너무 겸손하다고 하셔서 저는 대표님에 대해서 그때 몰랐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분은 저렇게 대단한 분인데 원래 돈도 되게 많았을 텐데 어쩜 저렇게 선하고 착하고 겸손하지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알았어요.
밑바닥까지 갔어서?
근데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사실 이렇게 저 만나면은 대표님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겸손하냐.
<laughs> 네, 맞아요. 너무 겸손하신데.
그게 제가 겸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대표님, 장사를 해보니까요. 제가 제일 거만했을 때가, 그러니까 거만하다고 표현하는 좀 그렇고, 제가 제일 자신감이 넘쳤을 때는요. 제가 그 1호점에서 그 조그만 데서 2만 원 매출이다가 120만 원까지 찍으니까 제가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나는 이제 부자다.
60배 성장이잖아요. 와,
나는 이제 계속 이렇게 돈 벌면 부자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2호점도 열면은 그러면 당연히 잘 될 줄 알았어요. <laughs> 10평에서 하루 평균 매출이 이제 120만 원이 됐잖아요. 근데 40평으로 옮겼거든요.
네.
저는 그럼 곱하기 4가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laughs> 하루 매출 이제 4, 500을 찍는구나 하고 오픈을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장사를 진짜 해보니까요. 한순간에 망할 수도 있고 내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내가 1호점이 잘 된다고 해서 2호점이 잘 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마케팅을 이렇게 열심히 또 해봤지만 제가 뭐 사기도 당하고 해서 지금 마케팅 혼자 열심히 하고 있지만 마케팅을 또 조금만 소홀히 하면요. 언제 이게 내려갈 수도 있고 제 의지랑 상관없이 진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가 와서 정부에서 어떤 이유로든 매장 영업을 못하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변수가 자꾸 있다고 생각해 보니까 저는 아직도 아, 내가 다음날 무슨 일이 생겨서 매출이 또 떨어질 수 있다. 사실 이런 생각을 계속 갖고 있기 때문에요. 겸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겸손하신 거였군요.
아이, 근데 제가 하루아침에 다시 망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으니까요.
<laughs> 네. 네.
어디 가나 배우려는 자세가 있고, 그래서 장사 조금 잘하시는 분들한테는 내가 모르는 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누굴 만나든 저는 다 스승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이렇게 대표님 같이 대단한 분을 만났는데, 대표님은 저보다 훨씬 겸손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분은 뭐지 했는데 대표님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대표님도 어떤 이유로 이렇게 겸손하신지 느껴져요. 대표님도 정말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여기까지 오셨기 때문에 그런 마음들이 아직 남아 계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정말 우리가 사는 지역은 달라도 저는 뭐 왕십리에서, 인계동에서 각자 밤에 잠 못 자면서 직원들 월급 어떻게 주나, 와 진짜 이거 어떻게 운영해야 되나, 어떻게 바뀌어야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 안 해본 날이 거의 없는 것 같고, 사실 지금도 또 제가 매장을 또 5개까지 또 내다 보니까 각각 또 얘가 잘 되면 제가 안 되고 막 이러고 있어요.
네. 네. 잠 못 자고. 맞아요. 네. 맞아요. 계속 그러고 있죠. 음. 네. 맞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계속 잘 되게 하고 결국 이 매장들을 다 생존시키고 그로 인해서 저도 생존하기 위해서 뭐 자만할 틈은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냥 쉽게 성공한 분들이 혹시 있다면, 그러니까 돈이 조금 초반부터 어떤 이유로든 뭐 돈이 많아서 이렇게 초반에 돈이 많아서 쉽게 성공하신 분하고는 내공이 다른 것 같아요. 대표님 보면.
저희 둘 다 서로 그런 줄 알았잖아요.
<laughs> 근데 정말 그래서 자만할 시간이 없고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와, 제가 자만했었던 순간에 진짜 망할 뻔했습니다.
네.
그걸 알기 때문에 지금은 그쵸.
네. 네, 자만하고 2호점 내가 하면 다 잘 돼!
네, 네.
아, 진짜 내가 하면 뭐 안 되는 게 어딨어. 이 생각을 했을 때 가장 큰 절망의 낭떠러지로 떨어졌습니다. 지금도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다고 저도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런 절실함이 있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손영래 대표의 오래된 지인입니다. 10년 정도 됐고요. 더 바다마켓이라고 체인 7개에서 직영점 3군데를 하고 있는 총괄 이사예요. 실전을 바탕으로 경험과 같이 이제 내용을 토대로 얘기한 거기 때문에 뭐 다른 강의님이랑 비교를 정확하게 들자면은 현역으로서 스시도쿠를 운영하는 대표로서 자신만의 힘들었던 때와 현재, 미래, 마케팅을 정확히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달랐습니다. 강의님 제일 중요한 팩트는 더 주자인데 저도 똑같이 박리다매 식으로 고객들한테 더 퍼주고 거기서 만족감을 얻고 그러면서 장사를 하면서 저도 매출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영래형 거의 한 반 이상을 따라가니까요. 고객한테 맞춤형이 아니라 줄 거 다 주고 고객이 아 남지 이러면 사장이 남을까 하는 그런 거에 대해 포커스를 정말 잘 맞추신 것 같아요. 저희 자영업자들이 지금 많이 힘들고 하지만은 객단가도 많이 올라가지만은 그래도 좀 더 힘들 때 고객들한테 더 맞춤으로 맞춰주고 더 주고 하나라도 더 파는 게 저희가 더 살아남는 길이고 고객들을 위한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